파오야, 출발이야. 출발, 출발. 알았어, 링링. 출발. 파티멀즈. 기분이 우울할 때 우릴 불러줘. 불러줘. 마음이 속상할 때 우릴 불러줘. 불러줘. 우리가 누구? 누구? 파티멀즈. 예. 오늘도 누구? 누구? 파티멀즈. 예. 우리가 누구? 파티멀즈. 오늘도 누구? 파티멀즈. 우리가 누구? 파티멀즈. 오늘도 누구? 파티멀즈. 파오야, 무슨 일이야? 링링, 큰일이야. 다크킹이 나타났어. 뭐라고? 걱정하지 마. 우린 파티멀즈잖아. 다크킹이 나타나면 우릴 불러줘. 파티멀. 무섭고 우울하면 우릴 불러줘. 우리가 누구? 누구? 파티멀즈. 예. 오늘도 누구? 누구? 파티멀즈. 예. 우리가 누구? 파티멀즈. 오늘도 누구? 파티멀즈. 우리가 누구? 파티멀즈. 오늘도 누구? 파티멀즈. 모두들 준비됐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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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하나, 둘, 셋! 파티멀즈!
상쾌한 아침이야. 응? 왜 이러지? 오늘따라 공기가 탁하잖아. 어서 문을 닫아야겠다.
링링아! 아픔은커녕 숨도 쉬기 힘들어.
그러게 말이야, 파우. 그러게, 갑자기 어디서 이런 미세먼지가 생긴 거지?
이거 혹시 다크킹이 또?
가보자. 그럴 수도 있어.
다크킹을 어디서 찾지?
마법봉으로 악의 기운을 찾아볼게.
좋아, 좋아.
응? 새벽에 비비가 잠깐 찾아왔는데 다크킹을 회천동에서 봤다고 했어.
다크킹이 지금 거기 있나 봐.
빨리 가보자, 파오.
응.
어? 저기다!
역시 다크킹이 여기에 있었어.
꽤 도시화된 지역에서 살고 있었잖아.
응, 스마트 그린 도시 지역이네.
그런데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뭘 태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따뜻하다. 훨훨 타거라.
어머, 석탄을 태우고 있잖아!
석탄?
석탄을 태우면 이산화탄소나 이산화황 같은 물질이 나와서 공기를 오염시켜. 천구백오십이 년 영국에서는 난방으로 사용하던 석탄에서 나온 이산화황이 안개와 결합해 생긴 오 일 동안의 스모그 때문에 사천 명이 넘게 죽기도 했어. 석탄을 함부로 떼면 양주시도 위험해질 수 있어.
무서워.
미세먼지는 왜 위험할까요? 미세먼지는 공기 속에 떠다니는 아주 작은 오염물질입니다. 석탄이나 석유 같은 연료를 태울 때 생기는데 바람을 따라 도시로 들어와 우리가 숨을 쉴 때 몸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오랫동안 미세먼지를 마시게 되면 천식이나 암 같은 무서운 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들은 미세먼지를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우리가 숨 쉴 때 미세먼지를 많이 마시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특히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린 날에는 바깥 활동을 줄이고 마스크를 써서 미세먼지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는 석탄이나 석유 연료를 줄이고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그렇구나. 다크킹을 막아야겠어.
응! 일단 저기에 있는 석탄을 다 치워버리자. 가볼까?
내가 가볼게.
조심해, 파오!
살금살금 조용히 가서 석탄을 다 치워버리자.
치우! 야옹!
예! 이게 뭐야! 시커먼 석탄이 움직이잖아!
야옹! 야옹!
깜짝이야. 이게 뭐야? 어, 까만 고양이잖아.
쭈, 쭈, 쭈!
<laughs> 알았어. 이따가 우유 줄게.
응? 너는 파오? 네 놈이 또 쳐! 물어버려!
치우!
쭈!
아야야야야! 어, 생각보다 날카로운걸? 이, 이거 놔!
<laughs> 제 발로 잘도 찾아왔구나.
파워야, 조심!
링링, 숨지 말고 나와라.
들켜버렸네. 다크킹! 넌 여전히 환경을 망가뜨리고 있었구나. 한결같기도 하다.
당연하지. 난 다크킹이니까. 이번엔 제대로 승부를 내자.
좋아! 긍정의 마법봉! 친환경 에너지!
악마의 포크 최대치 충전! 대기오염 파워!
으아!
이번엔 어림없다, 링링.
더 이상 자연을 괴롭히지 말아줘, 다크킹!
어림없지. 이야!
이때다! 빨리 석탄을 치우자!
쭈쭈!
저리 가! 방해 말라고!
링링, 어쭈 제법이구나.
너야말로! 예. 으, 예.
이야! 이번엔 악마의 포크 스모그 최대 파워로 마무리해주지.
해보시던가!
응, 너는 여기까지다. 쳐! 어서 석탄을 다 넣어버려.
안타까워서 어쩌나. 석탄이 없는 것 같은데?
뭐, 뭐야? 아니, 파워! 안 돼!
이때다! 너도 한번 맛본 적 있지? 녹색의 스마트 에어가드 파워!
으아! 그건 싫다! 으아!
<laughs> 어떠냐, 다크킹! 스마트 에어가드의 위력이!
이런! 대기오염 파워만 더 있었어도. 두고 보자, 링링. 아직 안 끝났어!
그러시던가! 메롱!
<laughs> 링링 최고!
가자, 쳐!
냐옹, 냐옹!
파오야, 출발이야. 출발, 출발.
알았어, 링링.
출발.
Go go!
파티멀즈.
예!
기분이 우울할 때 우릴 불러줘.
불러줘!
마음이 속상할 때 우릴 불러줘.
불러줘!
우리가 누구?
누구?
파티멀즈 예! 오늘도 누구 누굴? 파티멀즈 예! 우리가 누구? 파티멀즈 오늘도 누구? 파티멀즈 우리가 누구? 파티멀즈 오늘도 누구? 파티멀즈. 파오야, 무슨 일이야?
링링, 큰일이야. 다크킹이 나타났어.
뭐라고? 걱정하지 마. 우린 파티멀즈잖아. 하나, 둘, 셋. 파티멀즈!